안녕하십니까, 닥터비트맨입니다. 자, 제가 요즘 좀 개인적인 사정이 있어서 방송을 못 올렸는데 오늘부터 이제 꾸준히 올릴 예정이니, 자, 발빠르게 좋은 소식들 여러분께 전해드리도록 죄송합니다. 부단히 노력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리플 XRP에 대한 소식이라기보다는 좀 트위터와 각종 코인 커뮤니티 사이트에 퍼지고 있는 리플에 대한 마스터 플랜이라는 찌라시가 지금 돌고 있습니다. 지금 앞에 보이는 이 영문으로 된 이거인데요. 이거를 이제 한번 제가 영어를 해석을 잘 하지 못하기 때문에 다른 분이 해석한 걸 인용하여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지금 보이는 이 글이 이제 해석을 한 건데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. 자, 이제 한번 시작을 해보면, 근데 이건 정말 찌라시입니다. 찌라시고 찌라시를 싫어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나가셔도 됩니다. 네, 나가셨죠? 시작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그들은 이제 비트코인을 두려워합니다. 그들은 그것을 만들었지만 그들은 통제력을 잃어버렸습니다. 이제 그들은 그것을 파괴하고 무언가로 대체하려고 합니다. 이것은 그들의 마스터 플랜입니다. 자, 첫 번째로 비트코인을 1K 미만으로 되돌릴 것입니다. 판매는 끊임없이 계속될 것이고 비트코인은 죽을 것입니다. 하위 1K로 진행 중이며 복구되지 않을 것입니다. 그들은 1K 아래에서 가격을 억제하기 위해 수년간 계속 팔 수 있는 많은 코인을 가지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, 죄송합니다. 목이 안 좋아서. 자, 두 번째, 세계, 아이고 죄송합니다. 자, 세계 경제 붕괴가 임박했습니다. IMF는 USD를 세계 보호구역으로 대체하기 위해 준비된 cryptocurrency를, 그러니까 암호화폐를 가지고 있습니다. 이것은 그들을 피닉스 3라고 부르는 XRP입니다. 그들은 곧 XRP 펌프짓을 할 것입니다. 그들은 XRP 원장을 완전히 통제합니다. 중앙 집중식이며 다음 달에는 증권 거래가 아니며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첫 번째 주요 XRP 사용자로 발표될 예정입니다. XRP 가격은 $500 이상으로 올릴 것입니다. 그것은 시작을 알리기 위해 24시간 동안 $50를 뛰어넘을 것입니다. 다시 말하지만 그들은 모든 동전과 돈을 통제합니다.
그들은 가격을 그들이 원하는 대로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들은 사람들이 통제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XRP 원장이 사람들을 통제하고 모든 것을 감시할 것입니다. 네 번째, 우리가 이것을 막을 수 있습니까? 그들은 이미 너무 많은 권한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들은 이미 다른 암호화폐를 파괴하지만 XRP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BTC를 이미 몰아냅니다. 통제할 수 없는 심각한 경쟁 블록체인은 존 맥아피와 스카이코인의 파트너십이지만 그들은 이미 엘리트 층에 있습니다. 존 맥아피에 대한 또 다른 암살 시도가 있을 수 있습니다. 대통령 선거에 출마할 수 없게 될 것입니다. 좀 무시무시하죠. 존 맥아피가 그 암호화폐를 알리기 위해서 대통령 선거에 나온다는 말인데 그거에 대한 이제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. 뭐 스카이와이어 가이 대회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 만큼 빨리 입양되지 않았습니다. 다섯 번째, 자, 비트코인, 이더리움 및 기타 토큰을 판매하고 XRP로만 움직이십시오. 만약에 당신이 그들과 합류함으로써 부자가 될 것이라면 생각하면 위장할 수 있습니다. 이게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. 그러니까 이게 뭐 영어를 해석해서 이제 다른 분이 쓴 거를 한 건데 아마 해석이 좀 번역기를 돌린 것 같습니다. 근데 대충 이제 얘기를 해보면은 첫 번째 이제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주요 XRP 사용자로 발표될 예정이다. 그리고 XRP 가격은 500달러 이상으로 올릴 것이다. 500달러 이상으로 올리기 위한 준비 단계로 24시간 동안 50달러를 뛰어넘을 것이다. 라는 게 이제, 그리고 비트코인이 1K 미만으로 내려가서 다시는 1K 이상으로 오를 수 없을 것이다 라고 뭐 얘기를 간단하게 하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정말 이거는 찌라시일 뿐이고, 지금 확인되지 않은 찌라시를 들으시고 절대 이거를 완벽하게 믿고 투자를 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오늘 준비한 찌라시는 여기까지고요. 도움이 되셨다면, 흥미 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, 도움이 안 됐다면 그냥 싫어요도 괜찮고 아무것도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. 저는 그럼 내일 다른 소식으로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닥터 비트맨이었습니다.